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배하는 가정마다 하나님의 복됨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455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오네. 험악한 세상을 이기리 하늘로부터 이 맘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그것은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지네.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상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을 구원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수요일 새벽 주님의 인자하신 얼굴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환우들 위해 중보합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또 싸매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 교회에 또한 새 가족들을 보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들을 보내시고 함께 예배하며 함께 믿음 안에서 성장하는 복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 8절까지 한 절씩 나눠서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저는 두 자녀를 키우고 있습니다. 아들 하나 또 딸 하나 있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자라는 것을 지켜보는 것은 부모로서 참 큰 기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자녀들에게 유산을 남겨준다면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믿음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자녀들에게 유산으로 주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주고 싶은 유산은 화목입니다. 형제 간의 우애가 좋고 서로 돕는 것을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에 그 두 아이가 이제 목욕탕에서 이제 아들은 한 3살, 4살 뭐 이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딸은 이제 뭐 이제 진짜 애기 태어난 지 얼마 안 되고, 그래서 이제 그 오빠가 이제 동생의 머리를 이제 감겨주는 그 장면이 제 안에 참 따뜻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성인이 되고 나서도 여전히 서로 이제 우애가 좋고 서로 또 대화도 자주 하고 서로 좀 의지가 되면 좋겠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주고 싶은 유산, 첫째는 믿음, 두 번째는 이제 화목한 형제의 서로 돕는 것, 그것을 이제 보고 싶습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수님께서도 이제 제자들을 바라보시면서 누누이 강조하신 것이 있습니다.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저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교회 안에서의 연합을 매우 강조하셨습니다. 마치 형제의 우애가 좋은 것처럼 이 교회 안에서도 서로 화목한 그런 교회를, 그래야 이제 복음이 전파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1절에서는 영적 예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영적 예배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화목한 거죠. 예, 화목. 서로 의견이 다르고 또 문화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식습관도 달라도 하나 되는 것이 참 아름답습니다. 자, 12장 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12장 1절을 읽으면서 그러므로 형제들아는 부분에 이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형제들아. 이제 바울은 로마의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형제들아 라고 말했을 때 누구를 가리킬까요? 교회 안에는 지금 로마 교회는 유대인 그리스도인이 있고 또 두 번째로는 이방인, 유대인이 아닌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서로 다릅니다. 서로 다르죠. 다른 이질적인 두 집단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 안에 서로 이제 반목과 긴장과 갈등이 있습니다. 마치 때로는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들이 이제 연합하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바울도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여기 형제들은 누굴까요? Everybody. Everybody. 모두. 기름이든 물이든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상관없다. 모두가 영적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제 12장 1절에서 주목할 단어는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이 자비라는 단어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자비라는 단어, 하나님의 긍휼이라는 단어가 11장에서 4번 나옵니다. 하나님의 긍휼. 11장 30절, 31절, 32절 한번 읽어드립니다. 30절, 11장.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아멘.
11장에서는 너희는, 이것은 이제 이방인 그리스도인, 그리고 그들은 하면은 유대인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11장과 12장을 연결해서 바울이 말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너희가 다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다. 하나님의 긍휼 때문에 구원의 자리에 있고 예배의 자리에 있다. 너희가 생각하는 주장과 또 전통 고집하지 말라. 유대인들에게는 고집하고 자부심이 있습니다. 자부심. 이 자부심이 중요하고 또 아름답죠. 자부심. 자기가 가진 것에 대한 자부심 필요합니다. 근데 좀 도를 지나치면, 너무 자랑하다 보면 상대방에게 좀 기분이 상하게 할 수 있고 <laughs> 조금 이렇게 멀어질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자부심은 뭡니까? 선민의식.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했다. 선민의식이 있고 그 다음에 율법적 전통이 있는 거예요. 율법적 전통. 그것들이 유대인들에게는 자부심이죠. 근데 또 이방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저네들 뭐야? 아유, 뭐 선민의식에 막 젖어가지고 때로는 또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인 보면서 아, 저 사람들은 뭐 선민의식도 있고 율법적 전통을 저렇게 좋아하더라고 하면서 <laughs> 이제 서로 좀 이렇게 마음이 상하고 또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또 유대인은 이방인을 보면서 아유, 그 율법도 없고 뭐 저 무법천지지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비아냥거릴 수도 있고 서로 공격할 수도 있죠. 근데 바울은 이제 11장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냥 긍휼을 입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셨다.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는 그 긍휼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다. 우리는 차이가 있지만 또 자랑하는 것도 다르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 그분이 우리의 공통 분모다. 그래서 한 피를 받았다라는 거죠. 외모나 언어나 습관들 다 다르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받았다. 십자가 보혈의 피를 받았다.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다시 태어났다. 그래서 유대인 그리스도인 그리고 이방인 그리스도인에서 앞에 거 다 떼라는 거죠. 유대인 빼고 그리스도인, 이방인 그리스도인, 이방인 빼고 그리스도인.
그래서 너희의 신분이 어떠하든지 너희 민족적 배경이 어떠하든지 너희는 그저 그리스도인이다. 그리스도인이다. 그래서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십자가 복음만 우리의 자랑입니다. 우리의 자부심이다. 그 복음으로 구원의 기쁨이 있습니다. 구원의 감격이 있습니다. 그것으로 예배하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영적 예배가 됩니다. 우리는 기억합니다. 레위기나 구약에 보시면 그 예배의 전통이 있습니다. 예배하는 방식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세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예배 그러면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 거기에 절차와 이것들이 많이 있죠. 그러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로마 교회에서 예배할 때도 까다로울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할 때, 제사 드릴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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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좀 더 이렇게 형식이나 이런 것들이 좀 강조가 되겠죠. 반면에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게 잘 모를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것이 그렇게 중요하다 생각하지 않을 수 있고, 그러면 이 생각의 차이가 나죠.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그 젊은이들의 예배는 청년부 예배, 보통 주로 주일날 오후에 많이 드리죠. 1시나 3시에 그런 청년부 예배는 사도신경이 중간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냥 쭉 찬양으로 이어지다가 대표기도 있고 설교로 바로 이어지고 바로 축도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젊은이들을 위한 예배는 짧고 좀 현대적이죠. 반면에 이제 전통적인 예배, 보통 주일날 11시 예배의 경우에는 이제 그 시작할 때부터 그 예배의 부르심이라든지 그리고 사도신경을 하는 것들, 그리고 중간중간 이렇게 찬송가 들어가는 것들, 이게 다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통적인 예배는 찬송가가 주로 주를 이루고 있고요. 젊은이 예배는 이제 주로 이제 CCM이라고 하죠. 복음성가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좀 교회가 규모가 있는 데서는 예배를 여러 번 드리면서 이게 조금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일부 예배, 7시 예배 드린다. 진짜 전통적인 예배. 그리고 9시는 조금 더 현대적인 예배. 또 11시 예배는 전통적이면서도 또 다양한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예배를 기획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오후 1시, 오후 3시 이렇게 되면 좀 더 열린 예배, 활짝 열리고 사도신경도 좀 빠지고 찬송가보다는 복음성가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이제 다양한 세대를 품기 위해서 예배를 기획합니다. 그런데 핵심은 이거죠. 우리의 자랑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우리의 차이가 있지만 유대인 그리스도인, 유대인 빼라. 이방인 그리스도인, 이방인 빼라. 그냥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다. 우리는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았다. 그 구원받은 감격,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다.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기 때문에 형제 자매를 볼 때 차이를 지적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우월감도 없고 열등감도 없고 하나님의 긍휼만 보이는 거죠. 아, 이 형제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 이 자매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 그래서 서로의 차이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이 보이는 거예요. 야, 그리스도께서 이분을 위해서 죽으셨구나. 그리스도께서 이 집사님을 위해서, 장로님을 위해서, 권사님을 위해서 죽으셨구나. 하나님의 긍휼이 보이고 그러면 포옹하게 되고 차이를 따지지 않고 우월감도 없고 열등감도 없고 서로 품을 수 있고 안아줄 수 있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예배, 그 영적 예배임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직 십자가의 복음만 자랑하는 복된 예배, 참된 예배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12장 4절 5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4절 5절에 주목할 점은 한 몸이라는 겁니다. 한 몸. 그리스도의 한 몸에 속해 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에서 유대인 빼고 이방인 이것도 빼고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에 속해 있다. 그러면서도 많다라는 단어가 나오죠. 4절에 많은 지체, 5절에서는 많은 사람. 하지만 이 많은 사람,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예배하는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았다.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있다. 그 은사를 교회의 몸을 세우는데 사용해야겠다. 주신 은사를 통해서 교회의 몸을 세우고 의의 병기가 돼서 복음을 전해야겠다. 그래서 다양한 것들이 장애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양한 배경과 다양한 직업이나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신다. 은사를 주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신다.
그 내용을 이제 이어서 6절, 7절, 8절에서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그래서 바울은 이제 결론적으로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상대방을 볼 때 로마 교회에서 유대인도 있고 이방인도 있고 서로 그냥 보면 알죠. 이 옷 입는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저희도 우리 프리몬에서 보면 아, 저 사람의 딱 복장을 보면 저 인도 전통 복장이구나. <laughs> 그 전통 복장에 보고 벌써 저 사람은 아, 얼굴 보기 전에 복장이 좀 다르네? 우리도 한복을 입으면 또 서양 사람들의 눈에 바로 보이겠죠. 아, 저 사람은 아시아에서 왔는갑다. 좀 다르구나 라는 걸 이제 느끼죠. 근데 바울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한 공간에서 예배할 때 그 사람의 그 겉모습이 아니라, 그리고 그 사람의 과거의 경험들, 그것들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다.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셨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분이다. 겉모습이나 민족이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 그게 이제 바울의 첫 번째 핵심입니다. 두 번째 핵심은 은사를 주셨다. 다양한 은사를 받아. 얼굴 보지 말고 이방인이다, 유대인이다 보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구나. 하나님 사랑하셨고 은사를 주신 것은 사용하겠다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사람에 대해서 야, 저 사람은 참 성공했고 참 많은 영역에서 쓰임을 받고 있다 라는 표현을 쓰죠. 쓰임을 받고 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 근데 결론은 바울은 이것을 주장합니다. 교회 안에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상관없이 하나님이 다 쓰신다. 열등감 가질 필요 없고 우월감 가질 필요 없고 하나님이 다 쓰신다. 하나님께서 그 인생의 외모나 민족을 보는 것이 아니라 성별과 나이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속 사람을 보시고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로서 보신다. 하나님의 자비를 입은 자로서 보신다. 그리고 은사를 선물로 주셔서 그들을 사용하신다. 쓸모 있게. 우리가 사람을 이제 비하할 때 어휴 쓸모없는 인간 그런 표현을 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표현들을 다 교회에서 치워버리시고 청소하시고 쓸모있다. 하나님께서 쓸 때가 있다. 유대인이 이방인을 보면서 아, 저 이방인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 또 이방인도 유대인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저 유대인을 사용하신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울은 형제들아 하면서 이방인, 유대인 상관없이 모두를 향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다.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았다. 그거면 충분하다. 그것이 우리의 아이덴티티다. 우리의 신분이다. 다른 거 자랑하지 말고 그거 다 버리고 다 버리고 그 긍휼을 입은 자로서 예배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은사를 주셔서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쓸모가 있다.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건강하든 건강하지 않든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습니다. 부유하든 가난하든 많이 배웠든 배우지 못했든 다 쓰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자리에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의 과거를 서로 묻지 않고 또 자랑하지도 않고 오직 십자가 복음만 자랑하는 영적 예배, 연합하는 예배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가볍게 사용해서 복음을 전하도록, 그리고 교회를 아름답게 덕을 세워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서로를 바라볼 때 참 저 사람은 쓸모가 있구나. 하나님께서 사랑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아들을 내어주셨구나. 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성자께서 죽으셨구나. 그런 하나님의 긍휼을 읽어내고 기뻐하고 감격하고 그리고 서로를 축복하는 화목한 공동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